Dutchman 지금 choke로 다 같이 5 4 3 2 1. 신경 쓰지 마요. 이거 별로 안 아파요. 넘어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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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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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다시 inside choke 방. Nice. Choke 위로 얕게 5 4 3 2 1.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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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Nice. Full push full push. Choke 너머에 르니 주디 내가 깔았어요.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바테님 이스리카 상대편 1파티 병신이에요. North 방향에 brawl 있고요. West 방향에 본대예요. 넘어와서 west로 spread해요. 빨리 spread해. Choke 위에 있으면 안돼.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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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와.
West 불을 내렸다.
넘어와요 넘어와요 넘어와. West에 상대편 brawl 파티 한 파티 내렸어요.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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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핑에 들어와 있다. 초코제.
다시 choke로 5 4 3 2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방석 벌써 다 켰어. 쫓아가서 죽여요. 쫓아가서 죽여요. 이거 상대편 본대가 지금 다 죽어가지고 이 새끼들 병신이에요.
아니, ping에 83 glacial 있는데 쫓아갈 수 있나요?
어어어어어 mount 배워 좀.
83 glacial. 예. 지금 말을 못 탔거든요.
네.
따라가는 중.
네. 네, 근데 왕실 샌들이에요.
네.
바로 뒤에 붙어 있어요.
네, ping.
딜러분들 딜러분들 저거 쫓아가야지. 8.3이 되잖아.
83 glacial. 이 신발 곧 돌거든요.
저 일단 mount up하고 계속 붙어 있어요.
네, 얘 W는 빠진 건데.
네.
신발은 돌았을 거예요. 예. 신발 썼다. Ping에서 west로 신발. North west로.
신발 끝남.
W도 빠졌다. 이제 생존기 없어요. 죽었다. 예.
3초 뒤에 clap 들어감.
네.
3, 2, 1, clap.
Nice.
찾았다.
여기 균수도 있어.
여기 6.3, 여기 63, 이거, 지옥분.
Mount 파고 와야지.
엔 들어가겠다.
나가겠다, 저거.
발차기 한 발 안 썼니? 누구 맞춘다고?
님들 이거 나중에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내가 공개 업책으로 호응하러 오는 상대편 딜러 전부 다 빨아들였습니다.
우와, 개쩐다. 이야.
아, 섹시해, 섹시해.
복귀해야 되는 거야 이러면은. 근데 광석이 없음 여러분. 씨발. 아니 <laughs> 광석이 없음.
1분만 빨리 왔으면.
아니, 광석이 없음.